많은 분들이 디스턴싱에서 불안을 주제로 디스턴싱을 진행하시거든요. 근데 이 불안감에 대해서도 대부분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그 불안의 내용을 명확히 하다 보면 어, 생각보다 내가 어떤 구체적으로 실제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불안한 게 아니라 막연한 대상에 대해서 불안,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네 라고 하는 것들을 알아차리게 되거든요. 음, 얘기를 하다 보면 내가 정확히 어떤 부분들이 걱정되고 불안한지에 대해서도 방향성을 잃게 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불안의 내용도 가만히 살펴보면 더 잘 알아차리지 못할 때는 그냥 아, 불안해, 나 지금 너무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, 앞으로 미래는 어떨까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을 더 잘 관찰하고 더 알아차릴 수 있다고 하면 내가 어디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더 명확히 이해하고 바라보고 할 수 있는 것들인 거죠. 반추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, 어떤 생각에 빠져가지고 반추를 막 하게 되고 있을 때 사실은 그런 것들을 더 잘 알아차리고 자기가 그런 것들이 하고 있다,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고 있다, 그리고 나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걱정이 되어서 이 생각들을 곱씹고 있다, 이런 것들을 더 잘 알아차리기보다는 막연하게 그냥 왜 그럴까 등등의 질문들을 던지면서 생각을 곱씹고, 곱씹게 될 때가 다반사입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과 비교해서 해서 그런 생각들을 더 잘 알아차리고 기꺼이 경험한다는 것들은 그런 것들을 곱씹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, 아니라고 싶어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명확하게 내 내면을 잘 알아차리고 내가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을 내리려고 하는지, 내가 어떤 생각들이 계속 요즘 떠오르는지 그런 것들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더 구체적으로 알아차리고 관찰하고 경험하기로 할 수 있는 겁니다.